내가 먹은 음식에서 몸이 처리해내는 그 과정에서 염증이 생기고, 결국 이런 것들을 바로 잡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소금물로 아침 식사를 먼저 간단하게 해주세요. 에너지를 많이 쓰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로 출근을 하셔야 된다거나, 제가 추천드리는 건 등을 소금 탁탁 쳐서 두세 숟갈, 몸에 염증이 안 생기게 되고 군살이 빠지거나 만성피로가 해결되거나 혈당 문제가 조절이 돼서, 그래서 저는 저의 몸을 고쳤거든요. 이런 것들을 일부 사람만 누리기 아깝잖아요. 저는 이걸 경험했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선택하시는 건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것 중 하나가, 그러면 서울님 뭐 드시는데요? 실제로 아침, 점심, 저녁 어떻게 드시는데요? 많이 물어봐 주셔서 답변 먼저 드리면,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 이렇게 쪼개서 컴팩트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먼저 깔아둬야 될 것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이거를 먼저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에너지를 많이 쓰는 날이야. 그러면은 저는 두 끼에서 세 끼, 많게는 네 끼까지도 먹어요. 근데 에너지를 많이 안 썼어. 뭐 오늘 주말이라서 그냥 집에서 편하게 누워서 쉬고 산책만 했어. 그러면 한 끼를 먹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헐적 단식 안 먹기도 해요. 이거를 먼저 알아두신 뒤에, 이거를 알아두시지 않으면 계속 제가 뭐 하루에 세 끼 먹는데 그거를 계속 먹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먼저 아침 뭘까요? 아실 거예요. <laughs> 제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소금물. 소금물로 아침 식사를 먼저 간단하게 해주세요. 따뜻한 물에 소금 타서 드셔주신 뒤에, 근데 그게 아침 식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그걸로 아침 식사를 끝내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에너지를 많이 쓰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바로 출근을 하셔야 된다거나 육체 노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고강도의 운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 신체 활동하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침에는 너무 바로 붉은 육류를 구워서 드시거나 또 무겁게 드시는 것보다는 기버터 혹은 발효버터 등을 소금 탁탁 쳐서 두세 숟갈, 해산물류, 예를 들어서 임연수 그런 거 있죠? 임연수 구이, 고등어, 여러 가지 알고 계신 구이 종류가 있을 거예요. 생선류, 그런 것들을 볶아서 가볍게 드셔주시면 가장 효과적으로 아침을 가볍게 시작할 수 있어요. 바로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붉은 육류를 드시는 것보다는 그런 식단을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회 종류 있죠. 회. 초밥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사시미 종류, 회 종류가 될 수도 있고 한데, 그렇게 아침을 드셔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밥은 안 먹나요? 뭐 공깃밥 안 먹나요? 궁금하실 수 있는데, 가능하면 잘 권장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저탄수화물을 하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쌀밥류, 현미밥, 면류, 특히 밀가루 있죠? 밀가루 그 류들은 정말 피해 주시면 가장 좋은데, 가능하면 아침부터 탄수화물을 넣어서 혈당을 팍 올려서 오후 시간을 아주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힘들게 만들지 않으려고 저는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아침에는 탄수화물 종류를 가능하면 먹지 않고 초밥을 먹는다 하면 아주 소량 드셔주시는 거, 그 정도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점심 뭐 먹냐? 붉은 육류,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동물성 고기, 동물성 지방, 다른 여타 고기류면 다 괜찮아요. 뭐 내가 적색육은 좀 잘 안 맞아요, 그런 분들은 해산물류로 많이 시도를 해보세요. 단백질을 채워 넣으실 때 콩 드시는 것보다, 콩 많이 권장 안 드리는 식품인데 콩으로 단백질 채우시는 것보다 해산물류, 고등어, 이면수, 또 연어, 연어회. 저는 연어회를 정말 많이 먹는데 연어회, 광어회, 뭐 숭어, 회 종류 다 괜찮으니까 그렇게 가볍게 시도해 보시되, 내가 진짜 든든하게 먹고 싶어 하면 돼지고기 구워서 드셔도 괜찮고, 아니면 돼지국밥, 소머리 국밥, 소, 돼지, 양, 오리 다 그냥 다 괜찮으니까 골고루 고기류를 주로 많이 드셔주셔서 에너지를 확 채워 넣어주시는 걸 많이 권장을 드려요. 그때 쌀밥을 소량 먹고 싶으시다 하면은 한 공기라고 하는 게 한 200g에서 250g 되잖아요. 그거에서 3분의 1만 한번 커트를 조금씩 해보세요. 140g 정도로 줄여보고, 그렇게 하는 식으로 쌀밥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조금 저탄수화물로 시도를 해보시고, 어려워, 나 진짜 밥 없으면 못 살겠어, 그런 분들께서는 조금씩 쌀을 비중을 조금씩 한 10% 정도만 조금씩 조금씩 낮춰보다 보면은 많이 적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점심은 고기류를 많이 드셔주시고, 가능하면 야채류도 조금씩 섞어주면 좋아요. 십자가 채소, 브로콜리, 뭐 양배추, 뭐 청경채 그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쪄서 찐 야채로 항상. 그리고 저녁 어떻게 먹냐. 저녁이 저는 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녁 식사와 수면이 맞닿아 있어요. 그렇죠? 내가 저녁 식사를 너무 무겁게 헤비하게 하고 나면 잠 잘 때 어려워요. 왜냐면 우리 장이 비워져 있어야만 멜라토닌이 잘 나오게 되거든요. 멜라토닌 뭐예요? 우리 수면을 도와주는 호르몬이죠. 근데 장이 비워져 있지 않고 소화시킬 게 엄청 많아. 저녁을 많이 먹어서 멜라토닌이 나오지 않게 되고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그럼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이 안 되고 만성피로 다시 생기고 악순환 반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뭐 먹나요? 해산물류 혹은 가벼운 과일, 탄수화물은 저녁에 드시면 가장 좋아요. 왜 그런 거냐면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살짝 들어오게 되면 멜라토닌 호르몬을 합성하는 데 쓰여요. 그래서 아예 무탄수로 가시는 건 몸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탄고지라고 하는 게, 무탄고지가 아니라 저탄고지라고 하는 게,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넣어주시면 가장 좋은데 최적의 타이밍은 저녁 식사할 때다. 이걸 알아두시면 내가 과일 먹고 싶을 때도 점심에 먹는 것보다 저녁에 먹는 게 훨씬 좋겠죠. 식사하시면서 혹은 식사하신 후에 바나나나 베리류 그런 거 있죠. 딸기나 뭐 블루베리 그런 것들 식사에 같이 곁들여서 드셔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마지막, 간식. 가능하면 드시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내가 건강해지고 싶은 게 1순위이고 현재 가지고 계신 어떤 질환이 있거나 하다면, 왜냐면 인슐린을 덜 분비시키는 게 가장 어떤 내가 치료를 하거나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그런 것에 있어서 첫 출발점이거든요. 1단계. 간식을 넣게 되는 순간부터 인슐린이 쉬려고 할 때쯤 간식이 계속 들어와서 계속 분비돼요, 인슐린이. 그러면 몸에 염증이 생기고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건데, 가능하면 드시지 않는 게 가장 좋지만 만약 드시게 된다면 제가 권장드리는 건 코코넛 밀크, 코코넛 밀크 50ml에다가 물을 50ml 1:1 비율로 희석해서 섞어주신 뒤에 앞서 말씀드린 블루베리류, 뭐 과일류, 대체당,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자일리톨, 나한과 그런 것들을 코코넛 밀크에다가 넣어서 소량 넣어서 달달하게 드시고 싶다면 넣거나 아니면 유기농 바나나, 유기농 냉동 바나나 같은 것들을 넣어서 갈아서 드셔주시는 게 가장 많이 권장드려요. 속이 편하고 코코넛 밀크에만 들어있는 그 MCT, 중쇄지방산은 우리 몸에서 정말 효율적인 에너지원이 되거든요. 바로바로 쓸 수 있는 포화지방. 내가 뭐 베이커리도 한번 해볼까 싶으면 빵을 직접 아몬드 가루나 코코넛 가루로 만들어 드시기도 하고 하면 좋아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밖에서 어떤 사온 과자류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감자칩이든 달달한 거든 그런 것들을, 그게 정말 많이 몸에 안 좋아요. 그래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가장 좋다. 코코넛 밀크의 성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타 첨가물 많이 들어간 거 제외예요. 당분 많이 들어간 거 제외. 100% 코코넛 밀크를 보시면 포화지방 100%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에요. 당분 거의 한 1g 혹은 2g 첨가되지 않은 거. 원래 코코넛이 가지고 있는 그 당분이에요. 자연당. 간식을 먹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밥을 먹었는데 막 입이 심심하고 좀 헛헛해. 그렇게 표현하죠. 뭔가 충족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간식을 먹게 되는 건데, 그때 대부분 드시게 되는 간식 종류가 밀가루로 만든 혹은 설탕으로 만든 달달하거나 맵거나 짠 거, 나쁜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기름에 튀기거나 한 것들로 많이 드시게 될 텐데, 특히 팜유, 그거 대신에 좋은 지방 들어있는 거 뭐예요? 포화지방, 코코넛 밀크 안에 든 포화지방, MCT 그런 것들로 간식을 대체해 주시게 되면 시중에서 파는 그런 스낵류들 있죠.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보다 훨씬 더 포만감이 빠르게 차오르고 몸에 염증이 안 생기게 되고, 특히 점심 식사 이후에 간식을 드셔주시면 오히려 좋은 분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저녁을 많이 먹는 분들. 저녁을 많이 먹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잠에 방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녁 식사의 양을 먼저 간식으로 채워 넣어주시면 저녁 식사의 양도 조절하실 수 있게 되고, 간식으로도 뭐 나쁜 걸 먹은 게 아니라 좋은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코코넛 밀크를 드셔주시면 혈당을 불안정하게 하거나 식욕이 불안정하거나 그런 특히 여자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까다로워 보일 수 있는 영양 지식들, 음식 지식들, 의학 지식들 이런 것들을 다이어트 해커 이서울이란 채널을 통해서 정말 많은 욕을 먹어가기도 하고 악플을 받으면서도 알려드리는 이유는, 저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 책의 서두에서부터 말씀드린 내용인데, 저는 우울증이 7살 때부터 있었어요. 우울증이라는 게 생각했을 땐 어떤 힘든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빚이 엄청 많이 쌓였거나 그렇게 해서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일이 닥쳤을 때 생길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7살 때부터 있었어요. 소아우울증이라고 하죠. 뭐 빚이 20억씩 있었냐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에요. 그냥 세상 모르는 천진난만한 애였고 뛰어다니기 좋아하는 애였는데, 운동장 뛰어다니기 좋아하는 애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책상 앞에 앉아서 자고 그냥 엄마만 만나면 울고 뭐 이유를 몰랐죠. 저 어린애니까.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먹던 음식들의 문제가 있었다는 걸 지금에서야 알게 된 거예요. 이건 비단 우울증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뭐 당뇨가 있으시든 정신질환이 있으시든 조울증이 있으시든 혈당이든 혈압이든 피부 쪽 아토피 문제든 다 마찬가지예요. 결국 대사질환이거든요. 내가 먹은 음식에서 몸이 처리해내는 그 과정에서 염증이 생기고 안 좋은 물질들을 잘 배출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질환이 생기는 분도 있고 건강했었는데 나중에 성인 돼서 생기는 분도 있고 한 것인데, 결국 이런 것들을 바로 잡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의약품을 먹거나 처방받아서 먹거나 하는 것도 물론 사람에 따라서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권장드리지 않는 이유는 근본적인 치료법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평소에 많게는 하루 3끼, 적게는 하루 1끼 먹는, 가장 많이 몸으로 들어오는 게 음식이잖아요. 음식. 근데 의약품 한 알 혹은 두 알 먹어서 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어. 근데 그게 해결되리라 생각하는 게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 있죠. 왜냐면 권위를 가지신 분들이 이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근데 결국 파고 파고 하다 보면 결론적으로 제 끝단에 누가 있을 거냐면 이서울이라는 사람이 있을 건데, 그 사람이 알려주는 게 결국 음식을 바꾸셔야 된다, 식습관을 고치셔야 된다라는 내용일 텐데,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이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에요. 소금 많이 충분히 드시고, 포화지방 충분히 드시고, 가끔 굶어주시고, 간헐적 단식. 그래서 저는 저의 몸을 고쳤거든요. 저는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려는 게 아니에요, 전혀. 근데 이런 거를 알려드림으로써 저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많이 건강해지고, 본인의 따님, 뭐 아드님이시건 부모님이시건 나이가 지긋하신 부모님이시건 알려드리다 보니까 가족 전체가 다 건강해지셔서 막 여행 갈 때도 전혀 부담이 없으시대요. 이런 것들을 일부 사람만 누리기 아깝잖아요. 저는 이걸 경험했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선택하시는 건 여러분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건 이런 지식들은 여러분들의 삶에 녹이셔서 조금만 실천하시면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소금물 어렵나요? 안 어려워요. 결론적으로 가장 많이 몸에 들어오는 그 음식들을 고칠 수 있을 때부터 군살이 빠지거나 만성피로가 해결되거나 혈당 문제가 조절이 돼서 내가 진짜 살맛 나는 걸 느끼실 수 있거나 그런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누리시게 될 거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해요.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조금씩 해보다 보면 별로 안 어려워요. 네.